자, 골뱅이 캔입니다. 국물은 절대 버리시면 안 됩니다. 다 부어주시고요. 골뱅이가 좀 큰 거는 이렇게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. 크게 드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두셔도 됩니다. 다른 골뱅이보다 얘는 좀 많이 안 커서 한 반씩만 잘라보겠습니다. 자, 오늘 골뱅이는 소면이 아니라 쫄면사리로 해보겠습니다. 쫄면을 일단 먼저 이렇게 삶고요. 생각보다 국물이 많아서 혹시 몰라서 조금만 덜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요만큼만 잘깍잘깍 할 정도로 해주시고요. 일단은 고추장 한 스푼, 그리고 고춧가루 한 스푼, 그리고 마늘도 좀 넣겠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간장입니다. 간장은 2스푼. 그리고 식초, 저희는 식초, 이거는 2배 식초라서 아주 조금만 넣도록 하겠습니다. 오호, 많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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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섞어줍니다. 그리고 설탕은 3스푼. 이렇게 하면은 아주 간단한 걸 할 수 있고요. 또 보면은 쫄면 삶으실 때 이런 간단한 소스 있으면은 여기서 이걸 넣으시고 맛 조절을 하셔도 됩니다. 자, 이제는 쫄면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일단 쫄면, 삶은 쫄면을 붓습니다. 그리고 깨소금 조금 뿌려줄게요. 그리고 참기름도 조금 붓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조물조물 묻혀줍니다. 만약에 많이 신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라임 같은 거 한두 방울 뿌려주셔도 좋습니다. 저는 근데 오늘은 2배 식초를 넣기 때문에 뿌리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접시에다가 담아서 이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혼자 사시는 분들은 요리하기 번거로우시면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쫄면 액상 스프를 만 묻혀줘도 충분히 맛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키포인트는 골뱅이 하실 때 골뱅이 캔에 있는 육수를 절대 버리시면은 안 됩니다. 자, 예뻐 보이게 위에 한 번 더 참깨를 뿌려주도록 했습니다. 자, 골뱅이 무침 쉽죠? 자, 완성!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